어느 매체를 보면 게임 검색순위 상위권에 항상 자리 잡고 있는 게임이 하나 있죠. 바로 메이플스토리. 이 게임은 동시대에 살아가는 남녀소라면 누구나 알만한 국민 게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 서비스해온 이 메이플스토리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잡담 영상은 해외 메이플에만 있는 주제 3가지 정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외 전용 직업. 국민 게임이라 불리는 메이플 스토리엔 수많은 직업이 존재하지만 우리나라가 아닌 해외에는 무려 5가지가 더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일본 메이플에서 처음 공개가 된 하야토와 칸나입니다. 이 둘은 지팡구라는 일본풍의 월드 속 새벽의 진이라는 소속인데요. 계열은 전사와 마법사이며 독자적인 무기를 다루는 직업입니다. 둘 다 개편을 통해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데 하야토는 격수형 딜러이며 칸나는 시너지 캐릭터의 성향을 보여주죠. 특히 칸나에겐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하나의 스킬이 존재하는데 그거 몬스터의 리젠율을 올려주는 바로 이 귀신 소환입니다. 한때 우리나라에 있었던 심 알바처럼 칸나가 버프를 걸어주는 알바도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능력이기 때문에 만약 출시가 된다면 그에 대한 논란이 상당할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하나, 직업으로 나오려다 보류가 된 한 명이 있는데 그건 바로 아야메라는 캐릭터입니다. 이 직업도 새벽의 진 소속의 해적 계열인데 전국시대 후속작으로 업데이트된 히에이잔2 콘텐츠를 통해 체험판으로 미리 공개가 되었죠. 일본 넥슨에서 반응이 좋으면 출시를 한다고 했지만 아직까지 별다른 소식이 없는 직업입니다. 다음은 제트와 용의 전인이라는 직업이 되겠습니다. 이 둘은 듀얼 블레이드나 캐논 슈터 및 패스파인더처럼 상위 모험가에 속한 해적 계열인데요. 둘 다 총을 사용하는데 타 직업의 스킬 능력만 가져와 이미지만 바꾼 직업으로 인식이 썩 좋지 못한 캐릭터들입니다. 또 서로의 스킬 구성도 비슷해서 이펙트 교체가 가능한 스킨을 따로 팔았었죠. 용의 전인은 중국 메이플과 대만 메이플에서 첫 공개가 되었고 제트는 글로벌 메이플에서 첫 공개가 되었는데 둘 다 성능이나 util 등 모든 게 기존 직업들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인기 있는 직업은 아니라고 하네요. 최근 2019년 5월 22일 칸나의 개편 이후 개발진들이 이 둘 또한 갈아엎을 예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 직업은 동물과 함께 싸우는 비스트 테이머입니다. 이 직업은 중국 메이플에서 첫 공개가 된 아니마족 마법사 계열인데요. 처음엔 아니마족이 아니었는데 허용 출시 이후 GMS 공식 설명란에 정식 등록이 되었죠. 이 직업은 4마리의 동물과 같이 전투를 하는데 그 모습이 아기자기하여 우리나라에서도 출시를 했으면 하는 유저가 많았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에서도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흥행에 실패했고 여러가지 설정 오류로 나오지 못했다고 하네요.
두 번째, 해외 전용 지역. 해외 메이플에는 우리나라엔 없는 맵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마족들의 고향이라 불리며 글로벌 메이플 스토리의 오리지널 맵인 마스테리아입니다. 이곳은 2016년 리메이크를 통해 마스테리아 드로우 타임이란 블록버스터가 추가되었으며 이 대륙에는 파괴된 뉴리프 시티와 그 아래 지역은 메소기어, 그리고 황폐한 지역인 타이너럼, 우리나라 메이플의 크림슨우드 성체로 존재하는 크림슨우드 킵이라는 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리플의 밑으로 해서 던베일이란 대륙의 모습으로 나왔지만 저조한 퀄리티 및 흥행 실패로 월드 맵만 삭제가 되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지역은 지팡구라는 일본 메이플의 오리지널 지역입니다. 이곳은 메이플월드와 비슷한 규모로 많은 부속맵과 방대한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역들을 간단히 안내해드리면 현대의 분위기와 도쿄 청사가 있는 카부키초 및 도쿄 지역, 세계여행의 일본 맵으로 우리나라에 출시되었던 버섯신사, 한국의 벚꽃송으로 출시되었던 카에데성 및 쇼와 시대의 한 동네를 배경으로 만든 쇼와 마을, 하야토와 칸나의 본 마을인 전국시대와 그 전국시대의 후속작으로 공개된 히에이잔 지역으로 각기 일본풍에 맞는 지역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네오시티로 익숙한 네오도쿄는 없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메이플에도 이러한 맵이 생겼으면 하는 유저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일본의 색깔이 적나라하게 드러난다는 이유로 반대의 입장을 밝히는 유저가 많아 적용되긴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나라의 고유 맵인데요. 메이플 스토리가 해외로 수출된 뒤 흥행이 되고 나서 각 나라를 대표하는 고유 맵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일본은 앞서 말한 지팡구 지역이 되겠고, 다음 대만 메이플 스토리의 맵을 살펴보자면 우리나라 세계여행 콘텐츠에서 공개된 서문점과 인형 뽑기 기계가 많았던 야시장, 대만 중부 서쪽에 위치한 위산산을 모티브로 만든 아리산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중국 메이플의 맵을 안내해 드릴 텐데 우리나라 세계여행 맵에서 볼 수 있었던 상해 와이탄, 중국의 허난성과 숭산에 위치한 절을 모티브로 만든 숭산진과 소림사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라졌지만 일본 메이플에서 서비스 중인 태국을 배경으로 한 플로팅 마켓도 있으며 우리나라에 있는 황금사원은 태국 메이플의 고유 맵이었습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에서 서비스 중인 동남아 메이플에서는 그들의 나라 명칭을 딴 고유 맵들이 존재하죠. 그 외에 글로벌 메이플 스토리에서 서비스되는 외전격 콘텐츠들도 있는데 엘라스 변두리에서 펼쳐지는 블록버스터인 모나드와 예전 던베일 대륙의 마을로 출시되었지만 삭제 후 테마 던전으로 바뀐 코메르츠, 오버라이드란 업데이트로 적용된 그란디스의 새로운 행성 엘루나, 이 정도가 있겠으며 확실히 우리나라엔 없는 콘텐츠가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세 번째, spec up 요소. 해외 메이플은 우리나라엔 없는 spec up과 관련된 여러가지가 더 있다고 합니다. 그중 세트 아이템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앱솔레스 장비와 같은 160제인 스윗워터 세트입니다. 해당 세트는 코메르시라는 지역에서 퀘스트 노가다를 통해 얻을 수 있는데 앱솔레스 장비보다 구하기 쉽고 4세트 적용 시 큰 효과를 받을 수 있어 부캐들에게 착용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마스테리아의 보스인 골럭스를 잡으면 얻을 수 있는 골럭스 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글로벌 메이플에서는 상당한 호평을 받을 정도로 필수템이라고 불려집니다. 이런 장비 아이템 말고도 부가적인 요소로 spec up이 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해외에는 다른 시스템이 뭐가 있을까요? 그중 하나는 몬스터 컬렉션입니다. 장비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또 다른 소켓에 책이 하나 보이는데 이것을 클릭하면 몬스터의 카드를 등록할 수 있는 컬렉션 창이 열리게 됩니다. 이것은 예전 몬스터북과 유사한 시스템인데 몬스터를 잡아 카드를 열어 습득하면 세트 효과를 받을 수가 있죠. spec up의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맵댐을 찍기가 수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몬스터 컬렉션의 항목 중 familiar라는 요소도 있는데 습득한 컬렉션 카드 중 하나를 더블 클릭하면 몬스터가 나와 각종 효과를 부여해줘 전투를 도와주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리젠율을 올려주는 칸나의 귀신 소환보다 상위 호환 아이템인 프렌지 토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몬스터의 리젠율을 1초로 줄여주고 몬스터의 수를 80% 늘려주는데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비주류 사냥터도 환골 탈태가 될 정도로 좋게 만들어준다 합니다. 사용 시 시간당 잡는 몬스터 수가 2만대가 쉽게 넘어간다고 하니 정말 사기적인 아이템이네요. 또 다른 아이템은 글로벌 메이플에서 골드 애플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파이어 스타터 링입니다. 이 반지는 우리나라에선 불반지라고도 불리는데 사용 시 버닝 수치를 10으로 만들어주며 쿨 타임은 고작 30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유저의 유입이 많아 버닝이 바닥난 사냥터도 이 불반지를 통해 새 사냥터로 만들 수 있으니 아까의 프렌지 토템과 함께라면 사냥의 재미를 더욱 높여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국 메이플과 해외 메이플의 차이점 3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조사를 통해 알아본 부분이라 소개되지 못한 것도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타 콘텐츠와의 콜라보라던가 어느 직업 스킬의 스킨 판매 등등 혹시 영상에 나오지 못한 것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모두와 공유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채널에 호기심이 생기신 분들은 다른 영상도 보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